아니야!
이렇게 빨리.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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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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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오. 이거 왜?
우찬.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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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이걸 빼.
아, 이게, 오. 이게 토? 아니. 딱. 와, 나 한 거 나왔다.
이렇게
코, 코, 코.
하나.
코, 코. 코, 코, 코. 오. 한 거 나왔다, 내 거는. 오. 응.
여기 이거 여기.
아니. 오. 내 거 나왔다. 뿔. 아빠. 나 뿔.
하! 예!
항아야 아니야.
끝!
내가 아니라고요.
끝!
이렇게 해서.
햄, 아빠! 아빠!
나도다.
꾸아! 꾸아! 쿵, 쿵, 진짜.
지지바바다.
뿔.
꼬꼬마.
안너, 시, 개거리, 열, 아체, 부처,
개구리 개구리. 그릇.
아체,
간다. 어때? 야야야. 바닥에 한다. 야!
자, 아, 세개 뭐지? 네.
이렇게 해서.
여기는 뭐지?
엉아야.
이렇게 다시 해봐요. 조, 둥둥, 둥둥.
이렇게 이거 이렇게.
아니, 할 거야, 나.
응. 응, 싫어.
왜 하나 서?
응?
하나 서?
아니.
왜 하나 한 거야? 알지?
응.
뭐 하나, 아까 하나 할래?
응?
내가 하나 할래? 어, 너가 하나 나도 보지. 나는 두 개다. 뭐?
나 두 개 챙겨.
그럼 질려서.
응. 싫어. 싫어. 알았어.
왜?
네, 싫어.
맛없어? 먹지 마.
아빠씨 아니야? 응. 나도 맛이 아니네.
신이도 맛없어? 어?
아.